제가 미국의 public school 교육을 보면서 참 부러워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참으로 다양한 subject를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제 아들을 보니까 고등학교에 들어가더니 재즈 밴드에 들어갔어요. 그 재즈 밴드 클래스에 들어갔습니다. 흑인 선생님과 함께 집에서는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재즈 음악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또 10학년 때부터는 track and field 육상팀에 들어갔어요. 11학년, 12학년이면 한국의 고3 때나 마찬가지인데 수업 후에 매일 연습을 두세 시간씩 하고 돌아오고요. 토요일이면 새벽에 나가서 자주 하루 종일 그 다른 학교와 경기를 하고 저녁 때 돌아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겨울에는 또 indoor track에서 육상을 했어요. 한국과는 이 고등학교 학교 생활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사실 제가 좀 부러웠습니다. 86년에 미국의 신학교에 와서 공부를 하러 왔는데요. 한 번은 주중, 신학교니까 주중에 예배 시간이 있는데 이 Christian Ethics, 기독교 윤리를 가르치는 교수 한 분이 그 예배 중에 바이올린으로 찬양을 연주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잘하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날 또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또 리치몬드에 있는 신학교에서는 그 New Testament을 가르치는 교수님이었는데 그날 예배 시간에 모든 찬양팀과 예배 반주는 다 그 교수님이 하시더라고요. 한국에서 자라는 우리들에게는 좀 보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저보다 위에 계신 연령대, 저와 같은 연령대, 그리고 한참 밑에 세대까지 우리 한국에서는 자라나면서 한 가지를 결정해야 했잖아요. 음악을 하든지 미술을 하든지 체육을 하든지 교과 과목을 하든지 사실은 이렇게 선택해야 할 일이 아니죠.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이 모든 것이 다 골고루 필요한 거 아닙니까? 한국 사람들이 자녀에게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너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좋으니까, 예? 뭐만 해라? 공부만 해라. 음악만 해라. 미술만 해라. 그러나 인생에는 사실은 음악도 미술도 또 운동도 산수도 자연도 세계 역사도 지리도 사실은 다 알아놓아야 합니다. 또 그뿐 아니죠. 청소하는 것도 땀 흘려 일하는 것도 그리고 음식 만드는 것도 배워놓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인생을 귀하게 살아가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가운데는 교회 생활이 아주 생소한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죠. 또 어떤 분들은 일생 동안 어머니 뱃속에서 시작해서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는 교회를 뭐라고 생각하는가? 여러분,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교회가 뭡니까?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교회에 대한 경험도 사람마다 참 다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사진은 우리 시각장애인이 코끼리를 만지며 코끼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코끼리는 이 상아를 만진 사람은 꼭 스페어, 이 창과 같습니다. 아닙니다. 코끼리는 뱀과 같이 깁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다리를 만져보니까 코끼리는 나무입니다. 나무. 그리고 펄럭이는 귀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팬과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부채와 같습니다. 넓은 옆구리를 만지고는 와, 이거는 벽이에요. 벽. 그러나 코끼리 전체를 보는 우리들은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압니다. 근데 교회를 경험하는 것도 이렇게 굉장히 limit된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우리 선한 목자 교회를 세우시고 43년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 때문에 이 교회 신앙생활을 하고 이 교회를 세워주셨습니까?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바리새파 사람 중에 율법 교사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5절 이하에 나오는 거거든요. 선생님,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계명, commandment는요, 다른 말로 말하면 명령이란 뜻이에요. 예수님, 어느 율법 가운데 어느 명령이 중요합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얘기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것이 가장 으뜸되는, 제일 가는 명령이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 명령도 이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는 것이니 이 두 계명에는, 두 명령에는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이 얘기는요, 두 명령이 성경 전체의 중요한 핵심이라, 코어라 그런 뜻이에요. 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신 또 다른 명령이 마태복음 28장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너희는 가서 다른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여러분, 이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을요, 영어로 Great Commission이라고 불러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대사명. 이게 대사명이 무슨 뜻인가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 커미션이란 뜻은 그것도 어떤 사람이나 단체에게 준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Great Commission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위대한 명령이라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마태복음 22장과 28장을 살펴보면, 거기 명령을 살펴보면 우리 선한 목자 교회가 교회로 모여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메모지에 썼지만 교회를 향한 이 5가지의 명령, 혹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가, 하나님 왜 선한 목자 교회를 43년간 존속하게 만드셨는가, 그 이유를 살펴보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네 마음과 목숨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셨습니다. 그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배라 그렇게 불러요. worship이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잘 표현할 수 있는가? 그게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세상과 우주를 만드시고 기가 막힌 모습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광에 어울리는 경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 모습을 제일 잘 표현한 말씀 가운데 하나가 시편 29편 1절 2절이요. 하나님을 모시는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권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또 돌려드리라. 그리고 그 이름에 어울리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데 거룩한 옷을 입고 무릎을 꿇어 주님 앞에 꿇어 엎드리라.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모습이잖아요. 하나님이 창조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사망의 수를 건져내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삶의 모든 것을 멈추고 이 주일 하루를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는 거잖아요. 이 땅에서 누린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하는 고백으로 헌금을 드리고 죄의 고백을 올리고 찬양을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집안을 아마 살펴보면 다 중대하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그걸 다 멈추고 이 자리에 왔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고백을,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서 우리의 경배를 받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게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예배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선교하는 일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주의 자녀가 되도록 만드는 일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 믿게 돕는 것을 우리 전도, evangelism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 코스타리카 팀처럼 멀리 가는 것을 선교 이렇게 구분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큰 카테고리는 다 미션, 선교 이렇게 부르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 알지 못했고 또 영원한 사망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차례가 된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파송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기쁜 소식을 듣도록 돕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 교회같이 43년 된 교회, 하나님이 주신, 우리가 돌아보아도요 정말 좋은 여건을 가진 교회입니다. 근데 이런 교회가 대단히 주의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자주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 교회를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좀 잘 들으십시오. 오래전에 험한 바위가 널려있는 그 해안선에 배가 침몰 잘하기로 유명한 곳이 있었습니다. 많은 배들이 그곳에서 조난을 당하고 선원들이 목숨을 잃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어요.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주변에 살고 있던 주민들이 해안 바위 틈에 허술하지만 초막 하나를 짓고요, 구명보트를 준비하고 구명초소를 만들었습니다. 일기가 나쁘고 파도가 심해질 때마다 그들은 순번을 정해서 그 구명초소에서 희생적인 봉사로 조난당한 사람들을 건져내는 일을 했습니다. 파도에 지친 선원들에게 위로와 피난처를 제공했습니다. 그 몇몇 사람들의 봉사했기 때문에 많은 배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구조되고 그 아름다운 소문이 여러 지역에 퍼져갔습니다. 그래서 이 구명초소는요, 유명해졌고 자원봉사들이 몰려와서 구명초소의 회원들이 자꾸 늘어갔습니다. 몇 년 동안 그 구명초소는 많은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새로 가입한 회원들도 늘어났고요. 또 보니까 이 초소가 너무 초라합니다. 더 잘 꾸며서 이 난파되고 조난객들을 더 잘 효과적으로 섬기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fundraising 모금 캠페인이 벌어졌어요. 성공적으로 fundraising이 되어서 구조원 초소가 편리해지고 넓어지고 또 최신 구명 장비들을 구입하고 기구와 집기들이 좋은 것으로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그 초라했던 처음에 구명초소의 모습은 완전히 다 사라졌어요. 그 구명초소는요, 그 고장의 명물이 되어서 많은 사람의 발길이 찾기 시작했습니다. 구명초소의 회원들이 정성스럽게 가꾸어서 모임 장소로도 사용하고 또 복잡한 도시생활의 스트레스를 피하는 바닷가의 안식처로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서히 구명초소의 목적이 점점 방향을 틀었어요. 처음에는 사람을 건지기 위한 것이었는데 점점 방향을 틀어서 나중에는 소셜 클럽, 사교 클럽 같이 방향을 바꾸게 됐습니다. 사람들을 구원하던 이런 구원 초소가 사교 클럽처럼 변해가도 변하지 않고 예전이나 똑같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해안선에 흩어져 있는 험한 그 바위들과 거친 파도, 그리고 지금도 조난사고는 끊임없이 일어나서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이 있고 난파되는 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같은 이런 43년이 되고 좋은 여건이 갖춰진 교회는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이곳에 있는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다른 사람을 건져내기 위한 이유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건져내야 다른 사람을 교육시키고 돕고 그런 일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 존재 이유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가족으로 서로 교제하라는 거예요. Fellowship이에요. 에베소 2장 18절 19절에 보면 이방 사람, 유대 사람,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서 이제 여러분은 과거에는 전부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었지만 이제 외국인이나 나그네가 아니고 함께 시민됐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라는 지역은요, 지금 터키의 해안가에 있는 지역인데요. 사도 바울께서 이 지역에 있는 사람이 편지를 쓴 게 에베소서잖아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족, 패밀리는 뭘 얘기합니까? 같이 식사하죠. 같이 시간을 보내죠. 또 좋은 일, 또 힘든 일, 어려운 일 다 나누는 것이 가족 아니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도 우리 교회 교인 가족들이 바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교회가 그렇게 하면서 뭘 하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곳이 돼야 된다는 거죠. 닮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죠. 2년 전에요, 우리 교회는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40 Days of Community라는 캠페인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이 스몰 그룹인 구역 예배 혹은 선교회 봉사하는 팀에 함께 참여하도록 권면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나 혼자 하면 굉장히 편한 것 같잖아요. 나 혼자 예배 드리고 싹 가고 그러면 뭐 아무것도 bother 당하는 것도 없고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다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 Christ-like person으로 자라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성숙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큰 교회 또 작은 공동체 커뮤니티에 참여하기를 원해서 그런 훈련을 받는 겁니다. 로마서 15장 1절 2절에 보면요, 교회 안에 믿음이 강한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강한 사람, 나 좋을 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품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소그룹에 모여서 함께 섬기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교제하면 경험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니, 나 혼자 교회에 왔을 때 예배드리고 가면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소그룹에서 구역에서 선교에서 봉사하면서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경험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얼마나 참을성이 없는 사람인지, 얼마나 내가 포용력이 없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여유가 없는 사람인지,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신앙의 힘이 없는 사람인지를 깨닫게 돼요. 그냥 예배만 드리고 할 때는 모릅니다. 그런데 소그룹에 참여하고 함께 섬기고 어려운 일을 함께 가면 아, 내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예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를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사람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fellowship 교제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그거를 양육, discipleship이라 얘기합니다. 자녀를 낳아 키우는 부모 중에 야, 너는 잘 자라고 초등학교 3학년까지만 딱 커라, 거기가 딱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부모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자녀가 자라면서 교육을 잘 받아서 사회의 구성원이 될 때까지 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원을 가지고 자녀를 학교 보내고요, 자녀를 후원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생활에서는 아, 나는 어린아이가 좋습니다, 그런 분이 너무 많아요. 배우기도 원치 않고 영적인 성장도 바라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여러분 더 이상 어린아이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의 특징이 뭐예요? 잘 몰라서 잘못된 속임수에 빠져가고 세상 풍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어린아이로 있지 않고 믿음이 자라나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더 이상 어린아이로 있지 마십시오. 대신 15절에 우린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다다라야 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보에 보면요, 이 안쪽 오른쪽 끝에 보면 가족들이 함께 혹은 개인적으로 하는 영적 훈련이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 보면 칸에 기도하는 것, 성경 읽는 것, 성구를 암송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가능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상 가정 예배를 드리도록 암송 구절도 적어놓고요. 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나기를 원해서 영적인 양육과 훈련에 여러분을 초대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한 다섯 번째 교회가 해야 될 일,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자라나서 자랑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그거는 serving others, ministering others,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자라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긍휼 사역 Mercy Ministry와 함께하면서 우리 지역에 있는 커뮤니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더 확장되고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시간과 정성과 또 resource를 더 나눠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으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세상 속에 어려움을 통과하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런 분들을 돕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와 선교와 교제와 양육과 또 봉사하는 일에 이 다섯 가지를 수행하면서 우리 교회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균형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몸도 균형이 잡히게 성장해야 되잖아요. 우리 교회가 지난 몇 년간 여러 가지 중점적으로 사역을 해온 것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교회 등록하면 새가족반을 시작해서 양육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또 그 가운데 중보기도 사역 훈련을 하기도 하고요. Small group 성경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주중에는 coffee break, 소그룹 성경 공부, 또 Motherwise 모임, 또 우리 교회 전체적으로는 예배 대행진, 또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Link to Jesus 기도운동, Link to Mission, 또 Link to People Save the Lost 전도운동 그렇게 합니다. 그 이유를 쭉 몇 년 동안 살펴보면 왜 그렇게 하냐면 예수님이 명령하신 예배, 선교, 교제, 양육, 봉사를 골고루 경험하면서 우리 교회가 균형 잡힌 성장을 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균형 잡힌 성숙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를 마치 코끼리 만지는 것처럼 아, 교회는 이렇게 깁니다. 교회는 이렇게 벽처럼 널쩍합니다. 그런 게 아니고요. 교회 전체의 모습을 경험하고 보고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 선한 목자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이 선한 목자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이런 귀한 은혜를 주셨는가? 우리 모두는 성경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명령을 통해서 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묵상하며 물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성경이 가르치는 명령을 수행하는 면에서 이 균형 잡힌 이 밸런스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다 같이. 지금까지 넘치는 은혜를 우리 교회에게 많이 부어주셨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성숙하게 하시고 또 균형 잡힌 사명을 수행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주님의 나라에 행진하는, marching in, 하나님 앞에 행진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다 같이 경험하고 온 교회가 균형 잡히게 성숙해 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43년간 이 땅에 선한목자 교회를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 명령하신 그 명령들을 잘 수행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가 되도록 하심인 줄 압니다. 하나님, 귀한 교회 일원이 돼서 우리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더욱더 우리 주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 나아갈 길을 분별하며 우리 리더들과 평신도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이 하나님 주신 교회를 아름답게 같이 성숙해 나가며 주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